아빠가 죽는 꿈은 매우 충격적이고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해몽에서는 실제 죽음과는 관련이 없으며 심리적, 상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아버지와의 관계, 현재 삶의 변화, 혹은 개인적인 성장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꿈에서의 아버지는 보호자, 권위, 안정감 등을 상징하며 아버지의 죽음은 이런 요소들이 변화하거나 사라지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독립심이 강해지는 과정에서 보호를 받던 관계가 끝나는 심리적 전환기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갈등이나 아버지와의 감정적 거리감이 꿈에 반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이 꿈은 현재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거나 권위적인 존재에 대한 반발심이나 해방감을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꿈에서 슬픔이나 죄책감을 강하게 느꼈다면 이는 실제 아버지와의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무의식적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꿈은 단순히 불길한 예지가 아니라 내면의 변화를 이해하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는 기회로 해석해야 합니다.